작은 연못에서 시작된 길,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음 좋겠네. 어쩌면 그 험한 길에 지칠지 몰라. 걸어도 걸어도 더딘 발걸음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기, 그런 사람 이기. 더 상처받지 마. 이젠 울지 마. 웃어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세상 살아갈 수 있기 그런 사람 이기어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기 그런 사람 이길 그런 사람 이길.
오늘은 사월 십칠일, 어, 즐거운 주말 일요일이죠. 어, 곧 있으면 장인 장모님이 오시는데, 어, 놀러 나가기 전에, 어, 돈 모으는 개미 인트로. 어, 우리 애청자님들, 어, 잘 쉬고 계신가요? 음, 지금 주식장이 좀 힘들죠. 어, 지치고 힘듭니다. 근데 뭐, 어, 지치고 힘들 때가, 어, 지금만이 아니죠. 투자의 길이 항상 외롭고 지치고 힘듭니다. 어, 돈 모으는 개미가 한 십구 개월 전에요. 십구 개월이 벌써 됐습니다. 돈 모으는 개미가, 어, 코로나의 공포가 한참 극심할 때, 한 이천이십 년 팔월, 팔월 달이었죠. 어, 그때, 어, 돈만 쌓아두고, 어, 이렇게 쓰지도 못하고 이제 뒤지나 보다. 코로나의 공포가 한참이었었죠. 그래서 집 밖을 잘 나가지 않았어요. 뒤지면 너무 억울하기에. <laughs> 시드만 잔뜩 늘려놓고, 어, 코로나 걸려서 이렇게 뒤지는구나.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뒤지는구나. 어, 그래서 집 밖을 잘 나가지 않았고요. 어, 심심해서, 심심해서 시작했던 것이, 어, 유튜브였습니다. 어, 심심한데 집 밖을 안 나가니까 심심하죠. 어, 그래서 시작했던 것이 유튜브였고, 어, 벌써 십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돈 모으는 개미는요, 한 일 년 전에, 어, 라이브를, 어, 해볼까 해서, 어, 편집자를, 어, 어, 모집하였었고요. 어, 지금 영상학과에 다니는, 어, 편집자가 있습니다. 돈 모으는 개미한테. 어, 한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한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이, 어, 물론, 어, 무엇을 상상하든 적은 금액이지만, 어, 월급을 받았죠. <laughs> 월급을 받았죠.
어, 만나지 않아도 되는데 이 친구는 찾아옵니다. 어, 그, 굳이 뭐 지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어, 뭐 전화상으로도 충분히, 어, 전략회의가 가능한데도, 어, 얼굴을 봐야 한다고, 어, 이런 코로나 때 또 찾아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이러면, 음, 보통, 보통 이렇게 할 일이, 어, 하는 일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월급만 받아 먹을 땐 눈치가 보여서, 어, 뭐 편의점 가서 형님 뭐 김밥 한 줄 먹을까요? 이러는, 이러지만 이 친구는 아직 젊어서 그런지 눈치가 없다. 이 친구는 사회생활을 모른다. 사회생활을 모른다. 어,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이러면 꼭 소갈비, 어, 바이킹 스워프 뭐 이런 데죠. 달러 오르고, 어, 해산물 올라서 무지하게 비싼데 뭐 바이킹 스워프, 뭐 호텔 뷔페, 어, <laughs> 소갈비, 어, 먹고 싶은 거 이, 이, 이런 게 먹고 싶대. 어, 이 친구를요, 어, 지금 이제 많은 일을, 어, 아무래도 먹튀할 것 같아서 <laughs> 이 편집자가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이 일 년 동안, 어, 어, 나를 처음 만났을 때는 좀 비리비리했어요. 어, 왜소했고 좀 비리비리했는데 지금 하는 일이 없이 월급 받고, 어, 좋은 음식을 먹다 보니까 살이 많이 쪘습니다. 어, 그래서 이 친구한테, 어, 지금 이제 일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라이브를, 어, 곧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롯데렌탈 같은 것도 이 친구한테 자료를 줘서 돈 모으는 개미가 한 오 분 안에 만드는, 어, 이런 영상이 아니고, 어, 편집자의 한 땀 한 땀의 노가다가 필요한 좀 고퀄리티 영상을, 어, 좀 롯데렌탈 종목에, 어, 좀 편집을, 어, 편집자의 좀 한 땀 한 땀의 노가다가 들어가는 걸로 롯데렌탈 종목을 좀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돈 모으는 개미가요, 한 십구 개월 동안은, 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아프리카, 아프리카 채널 하나를 늘렸어요. 그리고 이 아프리카에서 곧 라이브를 할 겁니다. 어, 라이브를 하는데, 어, 어떤 식의 라이브냐? 어, 지금까지, 어, 동영, 어, 돈 먹는 개미가 한 오 분 안에 만드는 것들은 결과만이 나오는 거죠. 결과만이 나오는 겁니다. 결과만이 나오고, 어, 결과만이 나오죠. 그날, 어, 장중 매매든, 어, 장중 브리핑이든, 장마감 브리핑이든 결과만이 나오죠. 결과만이 나오는데, 어, 라이브에서는, 어, 라이브에서는요, 어, 다시 보기 없습니다. 다시 보기 없고요. 어, 돈, 어, 돈 모으는 개미의 라이브를 할 때, 돈 모으는 개미의 영상을, 어, 녹화를 한다든지, 어, 캡처를 한다든지 그러시면, 어, 돈 모으는 개미가, 어, 합의금을 많이 받겠죠. 돈 모으는 개미가 부자 만들어주는 길이다. 어, 절대로 돈 모으는 개미가 라이브를 할 때는 녹화를 하시든지 캡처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아프리카에서, 어, 조만간에, 어, 라이브를 하는 방식은 너가 에스케어 스퀘어를 어, 돈 먹는 개미가 이렇게 지금 어, 드러내놓고 했죠. 그리고 어, 꽉 붙들어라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왜? 너는 왜 에스케어 스퀘어를 좋게 보는 거야? 너는 왜 에스케어 스퀘어를 어, 산 거야? 이런 얘기. 그리고 너는 왜 에스케어 스퀘어가 어, 올라갈 거라고 보는 거야? 이런 이유들을 어, 이야기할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할 겁니다. 너는 왜 롯데케미칼을 어, 왜 수천 가지의 종목 중에 왜 롯데케미칼을 지금 살려고 하는 거야? 너는 롯데케미칼이 뭐가 좋은 거야? 이런 왜, 왜, 왜에 대한 얘기를 어, 할 겁니다. 라이브는 왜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너는 하나투자증권을 어, 이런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것을 왜 수천 가지 종목 중에 왜 하나투자증권을 어, 선택한 거야? 그 이유가 뭐야? 이런 왜에 대해서, 왜에 대해서 긴 시간 어, 서로 소통을 할 겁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댓글들이 나오겠죠. 나는 그 의견 반댈세. <laughs> 돈 먹는 개미는 하나투자증권이 이러이러한 이러이러한 이유로 지금 한 사볼만 할 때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많은 댓글들이 나올 겁니다. 나는 그 의견 반댈세. <laughs> 이러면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고요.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돈 먹는 개미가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어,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를 주워 담을 때 어, 내 친구는 어, 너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것보다 이빨을 주워 담아야 돼. 오스템 임플란트를 주워 담아야 돼. 오스템 임플란트를 주워 담아야 돼. 어, 돈 먹는 개미가 잘 손절을 하지 않아요. 근데 오스템 임플란트는 그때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손절을 했다. 돈 먹는 개미가 손절하고 어떻게 됐나요? 여덟 배가 올랐습니다. 이만 원짜리는 십육만 원까지 갔어요. 이렇게 사람, 어, 누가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투자에 주식 투자를 하든 뭐 부동산 투자를 하든 무슨 선물 투자를 하든 옳고 그름은 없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옳고 그름은 없었지만 맞고 틀리고는 또 나오겠죠. 이만 원에 산 것이 여덟 배가 오르는 맞은 얘기죠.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이빨을 주워 담는 것이 맞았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또 십육만 원에 팔지를 않았다면 지금은 거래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죠. 어, 거래정지가 풀리더라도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를 또 모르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어느 짧은 구간에 놓고 봤을 때는 투자가 옳고 그름이 나올 수 있지만 긴 시간을 놓고 봤을 때는 옳고 그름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옳고 그름이라는 건 없겠죠. 옳고 그름이라는 건 아주 짧은 시간 이만 원에 사서 십육만 원에 판 사람들이 옳은 선택이었던 거죠. 그것을 욕심을 부려갖고 계속적으로 안 팔아갖고 지금 거래 정지가 됐다 그러면 또 앞으로의 미래는 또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기 때문에 맞았다 틀렸다는 투자에서는 없습니다. 근데 라이브에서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할 겁니다. 왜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우리 송탄트위스님이 좋아하던 어, 엔에이치투자증권에 어, 네가 이런 이런 존만한 계좌에서 어, 이런 거 말고 뭐 많이 사봐야 돈 천만 원도 안 사는 이런 거 말고 네가 진짜 샀던 거 롯데렌탈 일억 샀던 거 롯데지주 일억 샀던 거 왜 그런 거야? 그게 왜야? 뭐 많이 담아봐야 천만원 계좌에서 한 돈 천만 원씩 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 네가 진짜로 모아갔던 거 롯데렌탈 일억을 박았던 거 어, 롯데지주 일억을 박았던 거 이런 이야기들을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할 수가 있겠죠. 라이브에서는 어, 좀 긴 시간 시간에 구애 없이 좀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편집자도 어, 일 년 동안 어, 월급만 받았죠. 어, 이 새끼 아무래도 먹태할 것 같아서 이 새끼 일을 졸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살만 디룩디룩 찌고 먹태할 것 같아서 <laughs> 일을 시키려는 예정이다. 어, 상세 내역을 까고요. 상세 내역을 까고 보안 메일이 있죠. 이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거래되는 모든 어, 일별로 보안 메일이 날라옵니다. 돈 모으는 개미의 어, 메일로. 어, 초창기 때는 그 메일에 들어가서 그 보안 메일을 까서 아주 그냥 하루 한 주 한 주 산 것까지도 아주 민낯을 다 까버렸었죠. 돈 모으는 개미가. 어, 그런 식의, 어, 그런 식의, 어, 좀 이야기. 네가 왜 롯데지주를 모은 거야? 네가 왜 롯데렌탈을 모은 거야? 롯데렌탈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었는데 너는 무엇 때문에 확신을 가진 거야? 롯데렌탈에 어떻게 비중을 많이 실을 수 있었던 거야? 이런 이야기들을 라이브로 할 겁니다. 그리고 절대로 녹화나 어, 그거 하시면 안 된다. 캡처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다시 보기는 없습니다. 다시 보기 영상은 없습니다. 물론 돈 모으는 개미는 영상을 남겨놓고요. 어, 편집자가 편집을 하겠죠. 잘라낼 거 잘라내고 한 땀 한 땀 노가다를 녹여내서 어, 한 땀 한 땀 어, 편집을 할 겁니다. 그 영상은 몇 개월 뒤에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겠죠. 뭐 그런 거죠. 롯데렌탈이 오십 퍼센트를 떨어지는 동안에 돈 먹는 개미의 매매 내역은 다 남아 있었을 것이고, 돈 먹는 개미가 롯데렌탈에 하락하는 구간에서 어, 물량을 실었던 거, 어, 그 다음에 롯데렌탈이 육만 원이 되면 한 방 한 방 어떻게 팔아가는지, 분할 매도한 거, 분할 매수한 거, 이런 것을 편집자가 돈 버는 개미가 오 분 만에 만드는 이런 조잡한 영상이 아니고 편집자의 한 땀 한 땀의 노가다가 필요한 어, 편집으로 그런 롯데렌탈을 어, 분할 매수해 들어가는 과정, 분할 매도 해들어가는 과정, 이런 것을 편집해서 롯데렌탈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지금 편집자가 어, 만들고 있습니다. 롯데렌탈의 분할 매수 해들어가는 과정. 어, 우리 애청자님들, 어, 돈 모으는 개미 초창기 때요. 어, 발 닦고 잠이나 자라. 너 잠 안 자고 뭐, 뭐 하냐. 어, 이런 친구들 많았습니다. 그래도, 어, 영상 올리면 조회수가 뭐 십 회, 어, 십오 회. <laughs> 이랬어요. 어, 그래도, 어, 어, 지치고 힘들 때, 어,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아주 많았지만, 어, 와이프도 반대하죠. 당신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이게 뭔 쪽이냐. 남들 백만에 천만회씩 찍는데 이게 뭔 쪽이냐. 뭔 쪽이냐. 라면을 열다섯 개 한 번에 먹는 애도 천만에 찍는다. 영상 조회수가 천만 회다. 뭐 하고 있냐. 창피하다. 쪽팔리다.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그만두었으면 좋겠다고 했지만, 어, 돈 모으는 개미는 지치고 힘들 때, 어, 우리 애청자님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이 십구 개월을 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애청자님들, 어, 남은 주말 아주 푹 쉬시고, 어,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인생의 힐러 돈 모으는 개미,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십삼 분이었습니다.